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MIJ의 이창환 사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명 tinnitus가 키워드입니다. 그걸 중심으로 설명드리는데요. 요즘 시대 뭐 에어팟 끼고 있는 분뿐만 아니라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이 청력, 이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슈가 있는데요. 저희는 그쪽에 주목을 하고 해서 난청과 이명 치료를 기반으로 해서 개인 건강관리 플랫폼인 케어포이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성 이명 환자가 전 세계에 한 2억 명 정도 됩니다. 그보다 더 많게 추산을 되는데 보통 그 중에서도 한 20대에서 50대가 그 주로 50%를 차지할 정도로 많습니다. 특히 이거는 선진국병이라고 해서 보통 기회비용으로 본다면 보통 4조대를 많이 육박할 정도로 많이 쓰여지고 있고요. WHO에서는 난청과 이명을 통해 가지고 기회비용을 잇는 거를 4년 전만 해도 850조로 평가할 정도로 시장이 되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이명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유기적입니다. 불면증도 있고 어지럼증뿐만 아니라 청각 과민증이라든가 다양한 부분에서 같이 발현을 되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치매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치매는 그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현재로서는 치료제보다는 예방하는 걸 중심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 예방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난청을 잡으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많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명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약물도 있고 그 다음에 보청기도 있고 소리치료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소리치료를 주목하고 있고 소리치료가 가장 안전하다고 표현하고 많은 사람들이 80% 이상 정도의 소리치료를 할 대상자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보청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귀가 안 좋지, 그러니까 보청기를 필요도 없는데도 이명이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명 환자들이 가장 그 불만을 많이 토로하고 있는데 귀에 문제가 있으면 이비인후과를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비인후과 의사가 뭐 상담 4.2분이라는 상담 시간 안에서 이명이라고 하면 그냥 안고 사세요. 그냥 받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이 현재 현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다양한 임상을 좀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 테스트를 통해서 골전도 방식으로 해서 치료 소리 치료했을 때 유효한 성분이 유효한 결과치를 많이 가져왔는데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소리 치료에는 다양한 앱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보청기 회사가 운영하는 건데 이거를 사용하는 부분들은 약간 상투적으로 표면화적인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치료 효과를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명 환자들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는 4.2분이라는 시간이라는 치료 기간 안에서 자기 얘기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랜 시간 지속적으로 관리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저희 전문화된 그 치료 기기가 있어야 되는 것들이고, 다양한 것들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비인후과 의사들은 그걸 케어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문제점을 극복해서 핸드폰과 연동하게끔 해서 스스로가 청력 검사와 이명도를 검사해서 자기가 관리받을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발전을 시켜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앱을 다운받게 된다면 청력 검사를 하게 되고요, 이명도 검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스스로가 계속 케어를 받으면서 카운셀러를 통해 가지고 일일, 주간, 월간 단위로 해서 자기의 청력이나 이명 상태를 레포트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많은 논문에서 이명 환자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병이 굉장히 달라진다고 표현하지, 이명도 마찬가지로 상담만으로도 40% 경감된다는 것은 SCI 논문을 통해서 많이 밝혀진. 그래서 저희들이 챗봇을 통해 가지고 상담을 도와주고 있는데요. 이비인후과를 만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간호사도 만나게 되고요, 이비인후과 의사도 만나게 되고, 청능사도 만나게 되고, 한의사도 만나게 되고, 또한 심리학자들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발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챗봇을 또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4년에 걸쳐서 다양한 임상을 해봤는데요. 저희들이 보던 시는 굉장히 큰 수치를 가져 이명이 개선된 효과를 본 거는 많은 결과치가 있습니다. 실은 제가 지금 어떤 걸 쓰고 있는지 잘 모르셨을 겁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지금 저희 헤드셋을 끼고 착용하고 있습니다. 착용한 상태가 잘 못 보이실 텐데요. 골전도의 basis를 기본으로 저희 회사가 하고 있는데 소리치료 방법에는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인이어 방식과 골전도 방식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대부분이 인이어 방식으로 했습니다. 인이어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귀에다 꼽다 보니까 오랜 시간 치료받는 게 굉장히 고통스러울 뿐만 아니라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보시는 데이터처럼 중도 포기자들이 41%인데 저희 골전도 헤드를 쓸 때는 83%가 이상 되는 분들이 완수를 해서 그 2배 이상 되는 치료 효과를 받은 거를 결과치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들의 다양한 기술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BTS 기술이라고 하는데 방탄소년단이라고 하시면 저는 5대부터 이 BTS를 썼는데 Bone Threshold Sound라고 해서 뼈로 된 역치음을 가지고 저희들의 유모세포에 자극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저희 제품에 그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개라든가 마스크라든가 다양한 제품하고 연동될 수 있도록 제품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2019년도, 20년, 21년도, 22년까지 지금 계속 다양한 채널을 가지고 저희들이 임상을 하고 있는데요. 괄목한 부분은 작년에 1시간, 3시간, 5시간 소리 치료를 그럼 여러 번 하는 것이 좋아, 몇 시간 하는 게 좋아 하는 부분들에서 이슈가 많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역시 3시간 이상 들었을 때 치료 효과가 타고나다는 것을 정말 증명해서 저희들이 우수 논문상을 또 받았고요. 올해는 30분, 그러니까 그럼 1시간을 계속 들어야 돼, 2시간을 계속 들어야 돼, 이게 아니라 30분 들었을 때, 그럼 2시간 들었을 때, 1시간 들을 때 어떤 부분이 좋은 효과가 나는지를 지금 10월 말에 끝나는데 현재로서는 중간 보고를 했을 때는 지속적으로 듣는 부분들이나 간헐적으로 들어도 그 시간을 어느 정도 채워주는 것이 효과가 좋다는 것을 저희들이 데이터를 얻고 있습니다. 이명과 난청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tinnitus란 그 단어 자체가 이명이라고 아시는 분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관적인 겁니다. 외부로부터 자극이 없음에도 내 귀에서는 소리가 나죠. 삐 소리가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뭐하고 병원 가도 필요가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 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들이 청력 상실의 시대, 그다음에 청력 캠페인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비매품 책도 많이 내고 다양한 공부를 해서 저희들이 캠페인을 해서 귀의 소중함을 계속 알려주고 저희들이 그래서 이명 흥신소라고 해서 그 유튜브 채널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치료기기로도, 디지털 헬스케어이기도 하지만 저희들은 디지털 치료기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다양한 임상이나 다양한 지원 사업을 가지고 하고 있지만 디지털 치료기기와 함께 디지털 플랫폼 개념으로 하는데 저희가 임상이라든가 그다음에 식약처로부터 인허가 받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식약처가 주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디지털 헬스케어라든가 디지털 치료제, 뭐 다양한 것들이 성장한다는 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저희들이 스킵하겠습니다. 고령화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많이 계신 분들이 나이가 드신 분들이 점점 주변에서 많이 보시게 될 텐데요. 옛날에는 60대 이상이 된 분들 중반 정도 되면 가는기가 먹었다고 표현합니다. 근데 지금은 40대 중반까지 떨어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평균 60대에 가는기가 먹었다고 해서 귀가 안 좋아졌을 때는 평균 수명이 70에서 80이었는데 지금은 40대 중반으로 떨어진 다음에 90에서 100 정도로 이제 평균 수명이 늘어나다 보니까 소리부터 자유롭지 않은 시간이 40, 50년입니다. 50이 넘어가면서부터 벌써 유튜브라든가 다양한 채널 하는데 뭐라고? 되묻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저희가 지금 마이크를 끄고 마스크를 통해서 마이크를 통해서 여러분 전달하기 중요하지만 마스크를 딱 쓰면 10에서 15데시벨 떨어집니다. 그리고 입모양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대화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엄마 입을 통해서 언어를 배웁니다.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가 청력과 이명으로부터 고통받고 있는데 그 시장은 줄 수 없는 시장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50대 이상 되면은 급격하게 소리 부분에 대해서 뜁니다. 이거는 다 데이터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50대 이상 되시는 시니어들, 그런 분들에서 나타나는 두 번째 만성 질환 중에 하나가 청력과 이명 상태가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뭐 다양한 분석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명 환자들의 나이라든가 치료비라든가 다양한 데이터를 때 지속적으로 계속 뛰고 있고, 건강보험 심평원 쪽에서는 이 데이터가 점점 너무 뛰고 있어서 작년만 이명과 난청으로 의료 수가를 들어간 사람이 100만 명이 넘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보조금 나간 것만 1,000억이 넘어서 지금 심각하게 다루고 있어서 그거를 이과학하고 MOU를 체결해서 그거 역학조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시장을 주목하고 있는데 굉장히 큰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1차적으로 한국과 일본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저희가 2017년도부터 제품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요도바시 카메라, 비쿠 카메라하고는 제일 큰 곳을 수출을 하고 있는데 일본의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3,800만 명입니다. 그 사람들이 일본 자산의 70%를 갖고 있는데 그 사람 자기들을 위해서입니다. 근데 한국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은 가족들을 위해서입니다. 자식들을 위해서. 그래서 실은 초고령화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극렬하게 달라집니다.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의 어르신들은 빈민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일본 시장에 난청과 이명 시장에 저희들이 집중하고 있고 거기에만 해도 한 2천에서 3천만 명인데 거기에 저희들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료기가 됐을 때 돈을 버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들이 계속 수익을 창출하고 있고요. 웰니스 제품이기도 하고 일반 공산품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것에서 스텝 3로 나눠서 일반 공산품 개념으로 해서 디지털 헬스케어와 함께 디지털 치료제와 함께 그 다음에 의료기 쪽으로 가는데, 저희들이 올 12월 정도 되면 자본 발생기라고 해서 의료기기 2등급을 완료하고요. 현재 GMP와 함께 품목 제조를 완료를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저희들은 지금 GMP 시설을 가진 공장을 800평짜리 큰 거를 지금 짓는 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을 완성하기까지는 뭐 이번 기회를 만든 게 아니고 많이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비즈니스 모델을 계속 다듬는 부분이었는데 저희들은 원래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하드웨어를 만들어서 승부를 건다는 것은 옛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기업들도 하드웨어에 집중하지는 않죠. 소프트라든가 다양한 부분하고 연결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강화하는데, 저희 회사도 실질적으로 보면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건 기술도 중요하지만 비즈니스 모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들이 플랫폼도 플랫폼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구독 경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회사들하고 저희들이 지금 상담도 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2017년도부터 CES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들이 죄송합니다. 제가 저희 발표 시간으로만 보고 저 질문 시간인데 빨리 그다음부터 다양한 곳하고 저희들이 그 뭐 계약을 해서요. 지금 물건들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카운트를 잘못했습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매출이나 많은 부분에서 저희들이 일단 매출을 올리고 계약도 돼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제품들을 출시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추이는 올해 한 50억이 넘을 것 같고요. 내년에 한 200억 정도로 해서 상승 곡선을 계속 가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짓고 있는 건물인데 2월 달에 준공을 합니다. 저희들이 다양한 스태프들이 있는데 다양한 CTO들이 많은 베테랑적인 다양한 경험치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저희들이 더듬 팁스 강원도 1호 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신보라든가 그다음에 중진고로 성장 공유원까지, 그다음에 동아제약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들이 시리즈 pre-A까지는 받았습니다. 특허는 한 61개인데 올해 가면 한 70개 정도가 특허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laughs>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리듬을 <laughs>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네.